이 시간에는 출애굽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히브리어 출애굽기 제목은 אלה שמות로 이것들은 이름들이다 라는 뜻입니다. 처음 이집트로 내려왔을 때 이스라엘과 가족들은 칠십 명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그들은 이제 온 땅을 가득 채울 만큼 많아졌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이 구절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성실히 이행하고 계심을 보여줍니다. 언약의 내용인 자손과 땅 중에서 자손의 약속이 먼저 성취된 것입니다. 출애굽기는 이스라엘 민족의 형성을 보여줍니다. 먼저 야곱과 그의 열두 아들의 이름을 언급함으로써 이스라엘 민족의 틀이 갖추어졌고 이후 이들의 자손들을 통해 이스라엘 민족이 형성됨을 말하려 합니다. 이제 땅에 대한 약속이 남았습니다. 구약 성경의 헬라어 번역 성경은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사건인 출애굽, 즉 이집트로부터 나옴을 제목으로 삼았고 우리말 성경 역시 이 전통을 따른 것입니다. 출애굽기는 구원의 하나님이신 야훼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출애굽기의 주요 내용은 하나님의 구원과 그 구원의 목적을 밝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내용은 다음과 같이 세분화됩니다. 첫째, 이스라엘의 고통입니다. 평안한 삶을 살던 이스라엘은 이집트의 정치 지형의 변화를 맞게 됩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이집트 정권 교체라는 변수가 이스라엘에게 고통을 가져왔습니다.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힘겨운 육체 노동보다 더한 비극이 이스라엘 앞에 펼쳐집니다. 애굽 왕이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비참하고 끝날 것 같지 않은 절망 속에서 이스라엘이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하나님은 이스라엘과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들의 울부짖음에 귀 기울이셨습니다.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둘째, 하나님의 자기 계시입니다. 출애굽기에서 하나님은 세 대상에게 자신을 드러내셨습니다. 모세, 이스라엘 백성, 이집트. 먼저 하나님은 모세에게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이스라엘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출애굽, 구원을 위한 준비를 하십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죽음에서 건져내셨습니다. 하나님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준비는 사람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에 의해 구원 계획을 실행할 사람으로 선택받았습니다. 그 자신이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에서 건져냄을 받아 생명을 얻은 것처럼 모세는 고통으로 죽어가는 이스라엘을 바로의 압제로부터 건져낼 사명을 부여받았습니다. 건져냄을 받은 자가 이제는 건져내는 자로 바뀌었습니다. 하나님은 두려워하는 모세에게 사명을 감당할 능력을 주십니다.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려주십니다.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에게 보내셨다 하라. 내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서 행한 표징을 네 아들과 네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 부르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조상들을 통해 하나님에 대해 들었으나 하나님이 누구신지 제대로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먼저 모세를 통해 자신이 누구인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 이후에는 열재앙과 만나 먹이심을 통해 백성들 스스로 볼 수 있도록 역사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바로와 이집트 백성들에게 자신이 누구인지 알려주셨습니다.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매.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니 내가 이로 말미암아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볼지어다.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더니. 하나님께서 바로와 이집트 백성들에게 자신을 보여주신 목적은 누가 참 하나님인가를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태양신 라의 현신인 파라오, 그는 참신이 아니며 한낱 사람에 불과했습니다. 바로는 자기 백성을 지키지도 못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아들도 지키지 못했습니다. 무력감을 통해 바로가 자신의 정체성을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그들이 섬겨왔던 신들이 가짜임을 깨닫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는 이집트 백성들에게 자신을 드러내셨습니다. 철석같이 믿었던 신들이 무기력하게 패배하는 모습을 보며 이집트 사람들은 야훼 하나님 그분이 위대한 분이시다라는 것을 눈으로 목격했습니다. 그래서 일부의 이집트 사람들과 다른 민족 사람들도 이스라엘과 함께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이집트를 떠났습니다. 누가 이스라엘입니까? 야훼 하나님 한 분을 섬기는 사람입니다. 그들이 이스라엘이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품은 누구든지 그분을 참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이들을 다 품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출애굽은 먼저는 이스라엘 자손의 구원이지만 동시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을 위한 구원입니다. 셋째, 출애굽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출애굽 사건을 통해 잘 드러납니다. 출애굽과 구원은 동의어로 서로 바꾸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출애굽의 근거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출애굽의 시작은 약속에 대한 기억입니다. 그리고 출애굽의 내용은 자유케 함입니다. 출애굽의 목적은 하나님 백성 삼으심과 예배입니다. 이 모든 것을 가능케 하는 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출애굽의 헬라어 단어는 엑소도스로 이는 밖으로라는 전치사 엑스와 길을 뜻하는 명사 호도스의 합성어입니다. 직역해보면 길 밖으로란 뜻입니다. 이는 출발지와 목적지를 전제합니다. 떠나야 할 길과 걸어가야 할 길을 제시합니다. 출애굽은 첫째, 노예의 길에서 떠나 자유인의 길로 나아간 사건입니다. 둘째, 죽음의 길에서 떠나 생명의 길로 나아간 사건입니다. 셋째, 가짜 하나님인 우상들을 섬기던 길에서 참 하나님 야훼 한 분을 예배하는 사건입니다. 넓은 의미로는 세상의 길에서 떠나 하나님의 길로의 전환입니다. 신약의 십자가 사건에 상응하는 출애굽은 고통과 억압의 땅 이집트에서 해방된 사건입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출애굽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자기 정체성을 확립한 뿌리 체험입니다. 하이누 아바딤 베 미츠라임, 우리는 이집트에서 노예였습니다. 란 고백이 이스라엘 성경교육의 출발입니다. 이 구절은 아이들에게 노예였던 우리를 누가 어떻게 자유롭게 하였으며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선물로 주었는가란 궁금함을 자아내게 합니다. 그 대답은 야훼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통해서 구원하셨다입니다. 그리고 나면 과연 그 야훼 하나님은 누구신가란 질문을 하게 됩니다.
자신들의 구원자이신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이요 역사의 주관자임을 가르치며 하나님이 누구신지 깨닫게 합니다. 이처럼 출애굽 사건은 이스라엘 내리에 깊이 새겨진 역사적 체험으로 후대 유대인들에게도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현재의 사건으로 경험되고 있습니다. 출애굽을 통해 이스라엘은 자신의 뿌리를 찾아 자기 정체성을 확립합니다. 마찬가지로 기독교인들 역시 십자가 사건을 통해 자신이 누구인지를 깨닫습니다. 출애굽은 두 동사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동사 파다와 호찌입니다. 출애굽에서 구원을 표현하는 주요 동사는 파다입니다. 그 뜻은 자유롭게 하다, 값을 지불하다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값을 주고 사셔서 자유롭게 하신 것이 구원입니다. 구약에서 이 동사는 출애굽기에서 두 번째로 많이 나옵니다. 또 다른 하나님의 구원 행동은 동사 야자의 히필인 호찌입니다. 그 뜻은 꺼집어내다, 나오게 하다입니다. 호찌 동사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집트로부터 나오게 하신 구원인 출애굽을 잘 보여줍니다. 출애굽을 기념하는 유월절은 자유와 해방의 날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죄인을 죄에서 자유케 하고 하나님의 자녀의 자격을 주는 영원한 유월절입니다. 넷째, 신들의 전쟁입니다. 이집트에서 나오는 과정은 그리 순탄치 않았습니다. 완고한 바로는 하나님의 명령을 계속 거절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열 가지 재앙으로 바로를 완전히 무릎 꿇리시고 스스로 항복하게 만드셨습니다. 열 가지 재앙은 당시 이집트에서 발생한 자연현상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보다는 이집트의 신들과 야훼 하나님의 전쟁으로 보는 것이 더 나은 해석이며 그 전쟁의 결과는 야훼 하나님의 일방적 승리입니다. 야훼의 승리는 이집트의 많은 신들은 참신이 아니며 오직 야훼만이 참 하나님이심을 증명한 사건입니다. 나머지 주요 내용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신 두 가지 목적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언약을 통한 하나님 백성 창조와 하나님 예배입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신 목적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형성하시기 위해서입니다. אתם ראיתם אשר עשיתי למצרים, ואשא אתכם על כנפי נשרים, ואביא אתכם אלי, ועתה אם שמוע תשמעו בקולי, ושמרתם את בריתי, והייתם לי סגולה מכל העמים, כי לי כל הארץ, ואתם תהיו לי ממלכת כהנים וגוי קדוש אלה הדברים אשר תדבר אל בני ישרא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들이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제사장 나라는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세상 많은 나라들 사이에 중재자요, 하나님과 세상 나라 사이에서 다리 놓는 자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거룩한 백성은 이스라엘이 세상 백성들과 구별되는 백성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거룩은 분리와 구별이란 뜻이고 동시에 관계를 표현하는 대표적인 구약의 용어입니다. 즉, 이스라엘이 다른 신들과는 관계를 맺지 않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과 배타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것을 보여주는 단어입니다. 종합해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불러내신 목적은 먼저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를 맺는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려는 것이고, 그런 다음 이스라엘이 세상과 하나님을 이어주는 제사장 나라로 삼으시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어떻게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습니까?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따라 살아감으로써 가능합니다. 율법의 핵심은 하나님의 열마디 말씀인 십계명입니다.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보호하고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만드신 사랑의 울타리입니다. 내용은 두 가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그 이외의 구약의 율법은 십계명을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적용하는 규례들입니다. 둘째, 출애굽의 목적은 이스라엘로 하여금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이르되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은즉 우리가 광야로 사흘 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가도록 허락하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바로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다른 신을 섬기거나 이방 관습으로 드리는 예배를 증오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를 경고하셨습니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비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너희는 도리어 그들의 제단들을 헐고 그들의 주상을 깨트리고 그들의 아세라 상을 찍을지어다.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임이라. 너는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지니라. 다듬지 않은 돌로 제단을 쌓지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네가 내게 돌로 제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네가 정으로 그것을 쪼면 부정하게 함이니라. 너는 다듬지 않은 돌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릴 것이며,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한 것과 모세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쇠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로 만든 제단이라. 하나님께서는 예배를 위해 모세에게 성막 건설을 위한 지침을 주셨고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모세는 성막을 완성하였습니다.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둘째 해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성막을 세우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성막을 건설하고 제사장을 세워 제사 드릴 것을 명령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동행하기 위해서입니다. 과거 시내산에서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이제는 이스라엘 가운데 성막에 거하시며 말씀하시겠다는 선언입니다. 성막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삶 속으로 찾아오셔서 동행하시는 은혜의 성전입니다. 성막은 하나님께서 제사, 예배를 통해 이스라엘을 만나주시는 만남의 장소요 구원의 자리입니다. 출애굽기의 구조는 이스라엘 민족이 머문 장소를 따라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째, 출애굽기 일 장에서 십오 장 이십일 절까지의 이집트에서입니다. 출애굽기 일 장과 이 장은 이스라엘의 고통과 간구를, 출애굽기 삼 장에서 칠 장 십삼 절까지는 모세의 소명과 사명, 출애굽기 칠 장 십사 절로 십이 장 삼십육 절까지는 열재앙, 신들의 전쟁을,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칠 절로 십오 장 이십일 절까지는 출애굽과 홍해 건넘을 다룹니다. 둘째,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일 절로 십팔 장까지는 광야에서입니다. 사십 년 광야길에 대한 예행 연습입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칠 절까지는 마라의 쓴물, 출애굽기 십육 장 일 절로 삼십육 절은 만나와 메추라기, 출애굽기 십칠 장 일 절로 칠 절은 므리바 반석의 물을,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로 십육 절까지는 아말렉과의 전쟁, 출애굽기 십팔 장은 이드로 방문과 재판 분담을 다룹니다. 마지막으로 출애굽기 십구 장에서 사십 장까지는 시내산에서 일어난 일, 즉 하나님 백성됨과 율법과 예배를 다룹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에서 이십사 장은 시내산 언약, 하나님 백성됨과 십계명을, 출애굽기 이십오 장에서 삼십일 장은 성막 건설 명령과 제사장 임직 규정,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서 삼십사 장은 배교인 우상 숭배를, 출애굽기 삼십오 장에서 사십 장은 성막 건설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출애굽기 개관을 마치겠습니다.